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된 지가 이제 십 일이 넘었습니다. 오늘이 십일 일이니까 예, 십 일이 넘었어요. 예, 이렇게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 흘러가는 시간들을 보면서 아, 저한테 이런 궁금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하나님이 왜 새해를 주실까? 예, 왜 새 달을 주실까? 그리고 왜 새 날을 또 주실까? 예, 이런 궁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요, 우리에게 새해와 새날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여기서 제 눈에 띄는 게 뭐냐면요, 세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clears throat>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예, 그것만으로도 정말 엄청난 일이잖아요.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한 번만 나타나도 정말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굳이 예, 반복해서 계속 예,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보여주시고 만나주시는 걸까? 오늘 우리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이 한 번 나타나시고 끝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다시 만나주시고 또 다시 만나주시고 또 다시 계속해서 만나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 이 말씀 한 구절을 통해서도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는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구약에서 만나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리가 성경을 창세기부터 처음부터 차근차근 읽어보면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서 찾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보다 하나님이 먼저 사람을 찾아오신 장면이 훨씬 많다는 겁니다.
성경의 많은 이야기들을 보면 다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세요. 그런데 그 대표적인 이야기가 출애굽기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라고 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홍해가 갈라져서 사람들이 그 바다를 건너고 또 열 가지 재앙, 예, 막 하늘에서 내려오고 또 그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것들이 예, 출애굽기라고 하면 먼저 떠오르죠. 그런데 이 출애굽기는요, 하나님과 모세의 만남을 시작으로 이야기가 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모세는 팔십 살 노인이었어요. 이 젊었을 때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내가 나의 민족 이스라엘을 한번 구원해 보겠다. 열정이 가득했죠. 그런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했다가 실패를 하고 맙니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도망을 치죠. 도망을 쳐서 광야로 가고 광야에서 어, 양을 치는 예, 목자로 살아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광야에서의 하루하루는요, 특별할 게 없었어요. 맨날 똑같은 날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평소처럼 양을 몰고 광야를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 광야에서 아주 이상한 장면을 보게 되죠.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그 떨기나무가 불에 타지 않는 것을 보게 되게, 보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모세는 저 곳으로 하나님을 만나러 간 게 아닙니다. 저기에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간 것도 아니에요. 오늘 꼭 하나님 만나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오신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만나자마자 어떤 명령이나 위대한 사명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그것보다 먼저 하신 말씀이 있어요. 출애굽기 삼 장 육 절과 십사 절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그리고 십사 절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갈 것이다 말하기 전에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것을 먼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겠어요? 하나님이 모세가 무엇을 할지 어떤 사명을 어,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야 할지 그것보다 지금 나를 만나고 계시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순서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실까, 이것보다 나를 찾아오시고 만나시는 하나님이 누구신가, 우리가 이것을 더 궁금해해야 합니다. 이 순서가 바뀌어버리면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마음이 뭔지도 모르면서 열심히 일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나를 만나주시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출애굽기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모세를 이렇게 떨기나무에서 한번 만나시고 끝나지 않으십니다. 계속 만나주세요. 구름 기둥으로 만나주시고 불 기둥으로 만나주십니다. 홍해 앞에서 길이 갈라질 때 하나님이 만나주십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또 만나주시고, 또 물이 없을 때 물이 나올 수 없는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주십니다. 이 모든 기적이 무슨 의미예요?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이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 정말 어, 이해할 수 없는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불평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계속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합니다. 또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이나 환경이 찾아오면 차라리 옛날이 좋았다, 다시 이집트의 노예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런 반응을 하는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원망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아서 두려워하는 걸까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나셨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나타나셨는데, 하나님이 만나 주셨는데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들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만났지만 그 만남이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힘으로 이어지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계속 만나주시는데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계속 잊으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만남을 과거의 기억으로만 여기고 살아가고 지금 나하고는 상관없다고 생각한다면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복해서 만나주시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계속 반복해서 놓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면 어떤 인생이 되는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출애굽기만이 아니라 모든 구약시대, 신약시대 계속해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우리에게 우리를 만나주고 계십니다. 이 신약시대에 만나주신 하나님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아주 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의 삶 가운데로 찾아오셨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몸을 입고 찾아오신 분이 누구예요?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도 계속 제자들을 찾아오시고 만나 주십니다. 우리가 아까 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세 번째로 나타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이 놀라운 일을 가지고 한 번만 나타나셔도 충분할 텐데 예수님이 계속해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제자들을 만나고 만나고 또 만나십니다. 이 세 번의 만남을 보면요, 이 제자들의 모습을 잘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만남을 보면 제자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남아지, 남겨진 제자들은 너무 무서웠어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 우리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건가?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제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 상상도 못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제자들의 과거의 잘잘못을 따지고 묻고 그러지 않으십니다. 가장 먼저 두려워하는 제자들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의 마음속에 평강을 먼저 말씀을 하십니다. 이 첫 번째 만남, 예수님과 제자들의 첫 번째 만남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용기를 내서 찾아온 사람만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라 무섭고 두려워서 숨어있는 사람들도 먼저 찾아가서 만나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두 번째로 제자들을 만나주시는데 의심이 많았던 도마하고 예수님이 만나십니다. 예수님이 이 첫 번째 만남에서 제자들에게 내가 죽으면서 살아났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제자들이 도마한테 가서 말해주는 거예요. 야, 우리가 예수님 만났다. 죽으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그랬더니 도마가 안 믿죠. 내가 직접 보지 않으면 못 믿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며칠 뒤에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이 있는 곳에, 오, 곳에 오세요. 거기에 도마도 같이 있었습니다. 도마가 제자들 앞에서 의심하면서 했던 말을 예수님이 그대로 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예수님은 도마 의심하는 제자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너 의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도 않았습니다. 이 두 번째 만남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확신이 있는 사람만 상대하는 분이 아니라 의심을 갖고 있는 사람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찾아가서 만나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십일 장에서 세 번째 만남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 만남은 아주 현실적인 상황에서 만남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제자들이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났는데 다시 갈릴리로 돌아갑니다. 베드로가 말하잖아요. 나는 물고기 잡으러 다시 가겠다. 다른 제자들도 따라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출애굽하던 하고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과 똑같이 들립니다. 예전이 좋았다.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 이 말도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자리로 돌아가겠다. 익숙했던 과거로 다시 가겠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밤새도록 아무것도 잡지를 못합니다. 빈 그물, 지친 몸, 아무것도 없는 그 밤이 제자들에게 가득했습니다. 그때 해변에서 숯불을 피워놓고 물고기와 떡을 굽고 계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이 세 번째 만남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실패한 사람들을 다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세 번째로 나타나신 예수님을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두려움 속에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셨고, 의심하는 사람들을 다시 만나주셨고, 실패하고 과거로 돌아간 제자들을 다시 끝까지 만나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을 다시 또다시 계속해서 찾아가셨고 만나주셨습니다. 제자들의 문제는요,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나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만남을 나의 삶 속으로 이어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떠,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과거에 만난 하나님에 멈춰 있나요? 아니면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의 삶으로 모셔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계신가요? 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요, 신약성경 히브리서에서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가 믿음의 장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흔들림 없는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을 잘 보시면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은 결코 완벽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항상 예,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림이 없는 그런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을 자신들의 삶으로 이끌어 나갔던 거, 나갔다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요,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믿음으로 아벨은, 그리고 칠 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노아는, 팔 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여기서 믿음으로라는 이 말은요, 이 사람들이 믿음이 강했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었고 자신들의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갔다, 이 얘기를 믿음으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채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곳으로 나아갑니다. 모든 계획이 잘 세워지고 어떤 길로 가야 될지 잘 짜여진 그 길을 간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주어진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게 됩니다. 노아는 어떻습니까? 너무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서 비가 뭔지 모르는 그 시대에 방주를 지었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노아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현재의 삶으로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모세에 대해서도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
모세는요, 하나님을 완벽하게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 만남이 광야의 이 긴 시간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 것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된 완벽한 상태에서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은요, 이 사람들은 약속을 멀리서 보았고 그 약속을 환영하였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났지만 현실은 완벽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만남 그 하나를 가지고 현재의 현실을 믿음으로 견디며 살아갔다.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고 현실을 살아내는 방식이 달라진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분명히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잊어버렸습니다. 요한복음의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다시 갈릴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십일 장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났고 그 만남을 붙들고 아직 완전하지 않은 현실을 살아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길을 잃은 사람들 앞에 먼저 찾아오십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두려워하고 의심하고 실패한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고 또 다시 만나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붙들고 아직 완전하지 않은 이 현실을 살아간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질문했잖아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새해를 주시고 왜 우리에게 새 달을 주시고 왜 새 날을 주실까? 그 이유는 다시 계획을 세우고 다시 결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날마다 만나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날마다 주어진 현실을 살아가기 원하신다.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만 우리를 만나주신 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와 함께하기를 너무나 원하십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성경 속에, 성경 속에만 있는 분으로 여기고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인가? 지금 나와 상관없는 분으로 무시하고 살 것인가? 아니면 오늘도 나와 함께하기를 너무나 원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지금 이 시간을 살아갈 것인가? 오늘 다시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는 이 시간에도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과 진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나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 만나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는 하나님을 성경 속 이야기에만 가둬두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올해에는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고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하나님을 항상 인정하며 하나님과 함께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